허락하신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23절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딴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오늘 본문은 군병들이 예수님의 옷을 나누고 제비뽑기한 사건으로 시작합니다. 이는 표면적으로는 아무 일도 아닌 것 같지만 그 안에는 구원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겉옷과 속옷을 입고 있으셨습니다. 그때 군병들 사이에는 예수님의 옷 쟁탈전이 벌어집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십자가에서 목숨을 잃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겉옷과 속옷마저 빼앗기며 모든 것을 착취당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무언가를 소유하려고 합니다. 더 많이 가져야 행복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더 많이 가지고 많이 배우고 더 높은 곳에 오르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속옷까지도 빼앗기시며 철저히 무소유가 되십니다. 이것은 구원을 위한 예언의 성취이기도 합니다. 시편 22편 18절에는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문자적으로 그대로 응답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땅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시는 순간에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에게 자신의 어머니인 마리아를 봉양하도록 맡기시고 부탁하십니다.
이것은 작게는 마지막까지 어머니를 챙기는 모습을 보이신 효심이 담겨있는 모습이고, 조금 더 넓게 본다면 우리의 가족관계를 혈연이나 지연에서 조금 더 넓혀 모든 이들을 어머니로 또 모든 이들을 아들로 삼는 사랑의 지평을 넓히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야베스의 기도처럼 지경을 넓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웃사랑이고 더 넓은 가족을 만드는 셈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사랑하시는 제자는 요한복음의 저자인 사도 요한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왜 그렇다면 하필 예수님께서는 사도 요한에게 자신의 어머니를 맡기셨겠습니까? 그가 사랑받는 제자이기 때문입니까? 그렇다면 왜 그가 사랑받는 제자입니까? 나이가 가장 어려서 손이 많이 가는 귀여운 제자여서 여러 가지 이유가 많겠지만 우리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늘 그가 예수님 곁에 있었던 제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러고 보면 요한은 언제나 예수님의 곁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시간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가고 뿔뿔이 흩어졌을 때도 사도 요한은 대제사장의 집까지 쫓아갑니다. 그것도 불안에 떨면서 안절부절하지 못하는 베드로를 이끌고 말입니다. 어쩌면 가장 스승의 곁을 지켜야 할 시간인지도 모를 그 골고다 언덕 십자가에 유일하게 서 있고 그 자리를 지키던 제자가 사도 요한이었습니다. 그가 사랑받았던 이유는 그의 성격도 성품도 아니었습니다. 성품으로 치면 고약하리만큼 난폭한 사람이 요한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별명이 우레의 아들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를 사랑하시는 이유는 그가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곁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친해도 예수님이 우리를 필요할 그때 함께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가족이어도 그때 같이 있지 않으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같이 있어주는 사람이 친한 것이고 같이 있어주는 사람이 가족인 것입니다. 우리의 혈연에 달려있는 것도 아닙니다. 아마도 베드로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그 어머니를 소개했을 것입니다. 이전에 아무리 가까웠어도, 이전에 아무리 친했어도, 가족이었어도, 친구였어도 아무 소용없습니다. 지금 함께하는 사람이 친구고 가족이고 관계입니다. 아무리 예전에 잘했으면 무엇합니까? 예전에 친했으면 어떤 소용이 있습니까? 지금은 아니라면 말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나를 필요로 하실 때 내가 주님 곁에 있지 않으면 주님께서 나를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무언가 주고 싶으실 때 내가 그 자리에 있지 않으면 나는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은 무언가 줘서 사랑이 아닙니다. 함께 있어야 사랑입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함께하고 늘 곁에 있어주는 것 이상의 사랑은 없습니다. 우리가 목숨까지 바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해도, 별도 따다 줄 수 있을 만한 마음이 있다고 해도 결국 그 자리에 내가 필요한 자리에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함께하는 것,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가장 큰 사랑입니다. 그러니 늘 주님의 곁을 지켜야 합니다. 이해 못할 일도 모르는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내 마음에 맞지 않을 때도 힘겹고 귀찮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그때 그 곁에 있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어떠한 도움이 될 수 없어도 아무 힘이 없어도 곁에 있는 것, 그보다 더 큰 사랑은 없습니다. 또한 그것이 능력입니다. 사랑의 능력은 늘 그 자리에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그리고 오늘 요한복음에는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 유명한 가상칠언의 말씀을 남기십니다. 그 말씀 안에 구원의 대드라마가 농축되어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남기신 7가지 말씀이 무엇인지 다른 복음서를 통해서 확인해 본다면 첫 번째로는 용서에 관한 말씀을 하십니다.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손과 발에 못이 박힌 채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그 고통은 가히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그럴 때 누구나 순간적으로 혈기가 나고 화가 나며 복수심에 끓어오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고통의 순간에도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이다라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과 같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를 조롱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고 그들의 축복을 빌어줄 수 있다면 얼마나 귀하고 가치 있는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뜨거운 열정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와 성품이 우리에게 존재하는 것입니다. 돈 버는 사람들도 돈에 대한 열정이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이루고자 사람들은 욕망과 열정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참 믿음은 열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귀하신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구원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리시는 그 고통의 시간 중에서도 자신에게 긍휼을 구하는 한 영혼에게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세 번째로 허락하신 인연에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효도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숨을 거두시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 어머니를 맡기십니다. 곧 사랑하는 제자에게 자신의 어머니를 부탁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절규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시고 온 세상에 어둠이 임하여 계속된 상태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며 큰 소리로 절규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참 하나님이시지만 참 인간으로 그 모든 고통을 스스로 감당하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고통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룬 줄 아시고 성경으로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곧 죽음이 임박하셨음을 의미합니다. 여섯 번째로 그 모든 사역의 완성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구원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오늘 다 이루었다고 고백하시는 주님이 기다리시는 미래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열매입니다. 지금까지 한 일, 지금까지 귀하게 심은 씨앗이 열매가 되어서 우리에게 허락되는 것을 기대하십니다. 우리에 대한 기대가 있으십니다. 헬라어의 원형인 테로스는 성취하다 이외에 성숙한 열매를 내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좋은 씨앗이 우리의 마음밭에 떨어져 심기어졌다면 그것은 좋은 나무가 되고 좋은 열매를 맺게 됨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기대하시는 사랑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서로가 서로에게 귀한 생명의 열매가 되어 생명을 나누고 전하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매일 밤 하루를 정리하며 잠에 듭니다. 그때 우리는 어떠한 생각을 하며 하루를 마무리합니까? 후회입니까? 아니면 아쉬움입니까? 어떤 모습이든 상관없습니다. 우리의 일에는 늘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기대에 못 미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불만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늘 잘할 수도 없고 늘 완벽하지도 못합니다. 최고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불만 가득한 마음으로 잠에 들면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드릴 감사의 열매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매일 나의 시간에서 내게 허락된 귀한 사역에 순종하고 감당함으로 우리 삶에 하나님의 열매가 맺어지기를 기다리는 일입니다. 감사는 나의 작은 믿음을 통해서 열매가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잘했든 못했든, 많은 것을 이루었든 그렇지 못했든 우리는 열매를 꿈꾸며 하루를 마무리해야 합니다. 나를 통해 꽃필 열매를 말입니다. 내가 만족하지 못했을지라도 나의 시간을 살았고 내가 최선을 다하여 그 시간 가운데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을 선용하실 것입니다. 더 잘했다면 좋았겠지만 그렇지 못했어도 괜찮습니다. 아주 작은 나의 겨자씨만한 믿음으로도 열매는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 삶 가운데 이런 고백이 매일 가득해야 할 것입니다. 다 이루었다.
그 주님의 귀한 고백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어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삶, 그 삶을 통하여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최고의 삶을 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최선의 삶을 다하여 최선의 결과를 이루어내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탁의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드리오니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운명하시다라고 누가복음 말씀에서 결론 내리고 있습니다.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도 언젠가 죽음을 맞이할 때 우리의 마지막 순간에도 우리를 온전히 맡길 수 있는 믿음이 결정되어 있다면 죽음은 우리를 결코 두려워하거나 우리를 힘들고 어렵게 만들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오늘 만났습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맺어진 열매는 그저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귀한 고난과 땀방울과 핏방울을 통해서 그 생명의 허락됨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지게 된 것입니다. 그 대가가 치러짐으로 우리에게 생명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고 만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원하는 어떠한 생명의 열매를 얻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역시 십자가와 희생의 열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맡은 바 사명을 온전히 붙잡고 외면하지 않고 그 은혜대로 살기로 작정하여서 허락하신 자리, 허락하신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열매를 맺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랑하며 찬양하고 모든 영광을 돌려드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셨지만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는 영광스러운 승리의 구원의 역사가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묵상하고 찬양하며 선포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이 거친 세상에 대해 넉넉히 승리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그 귀한 믿음으로 힘들고 어려운 하루를 이기고 승리하는 귀한 삶으로 바꾸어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지금부터 우리 자신을 먼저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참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어떤 삶을 추구하느냐에 따라 내 인생이 결정됨을 늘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주의 말씀을 추구하며 천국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동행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